콜로세움은 보시다시피 우리가 보통 한 십 년 정도 걸렸다고 하는데 깊게 연구한 사람들에 의하면은 실제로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걸렸다, 이렇게 얘기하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처음에 세울 때 이 오토메이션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이, 이걸 건, 건설할 때 이 오토메이션을 썼다는 얘기예요. 다시 말하자면 이 똑같은 유니트들이 계속 반복돼요. 그래서 이걸 만들 때 이제 그 유대 전쟁에서 그 포로로 잡아온 그 수많은 전쟁 포로들과 다른 노동력을 이제 여기다 투입을 했는데, 이거 오토메이션 시스템을 쓰면서 야, 너는 요건 요렇게 놔, 넌 요것만 요짓만 해라, 이런 식으로 이제 분화해가지고 하나의 모듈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계속 따다다닥 끼워 맞추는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처음에 세울 때도 이거를 그 당시에 네 군데의 업체에다 맡겨요. 그러니까 네 업체가 동시에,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. 나머지 다 막 무너지고 아니면 다른 건물 짓는데 여기다 돌을 뜯어다가 막 쓰고 이랬기 때문에.